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이십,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칠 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한국어 말하기 연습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저녁에 여섯 시예요. 제, 아, 저는 신발을 사려고 해요. 내 신발은 나갔어. 내 신발은 나갔어. 새 신발 사려고 해요. 아누사와리에서 사, 살 거예요. 아, 그곳, 그곳은 신발 전문점이 많고 가격이 싸요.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태국에서는 버스 정류장에는 시, 버스 시간표 없는데요. 그래서 언제 버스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기다려요. 계속 기다려요. 아누사와리 도착했어요. 여기 신발은 많아요. 구두는 신발은 샀어요. 백 바트예요. 지금 버스를 기다려요. 기숙사 갈 거예요.
이건 진짜 처음 느껴보는 기분인 거야.
오늘은 십팔월 화요일이에요. 나는 밖에 안 가고 계획이 없어요. 그냥 이 영상이, 이 영상은 편집할 거예요. 가자.
I mean I love you. 매일 너와 꿈꾸고 싶어. I mean I love you. I want you. I mean I love you.
영상이 거의 끝나요.
너는 파란 셔츠를 입고 와.
너무 피곤해요.
서로가 너무 좋다 그래.
자고 싶어요.
빈틈없이 손을 꽉 잡아.
오늘 저, 오늘 저녁 식사예요. 국수, 국수예요. 태국 국수. 이거는 เส้นเล็กต้มยำไข่หวาน라고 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토픽 성적 발표일인데요. 합격할까 너무 걱정해요. 많이 걱정해요. 아, 이거 합격이네요. 아, 진짜 너무 기뻐요. 어, 뭐 먹는지 어젯밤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오늘 너무 졸려요. 이거 우유, 커피, 커피 우유 마신 거예요. 이거 계란 빵, 빵 뭐 먹는지 이거 컵케이크. 이렇게 아침 식사예요. 계산합시다. 오늘은 우체국에 왔어요. 선물은 보낸 거예요. 여기 사얌스퀘어네요. 지금은 크리스마스 때 거의 왔는데요. 여기는 행사 있은 것 같은데요. 이거 행사 뭐, 뭐는지 행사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거 코미디언.
너는 파란 셔츠를 입고 와. 서로가 너무 좋다 그래. 빈틈없이 손을 꽉 잡아. 그대로 입을 맞춰 우리.